이건 아니야!
루시오!
받아야 해!
나한테 맡겨! 스테고 지프 다이노 모드로 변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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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슬아슬했네.
루시오! 제이민, 상태를 확인해줘.
괜찮아. 퀀텀 에너지는 다 썼지만
백성들 잡아야 해!
루시오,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아직 움직이는 건 무리야.
안 돼! 안 돼! 백스를 막아야 해!
벡스는 남극으로 가고 있어. 프테라윙 없이는 쫓아가기 힘들어.
프테라윙을 고치려면 몇 시간은 걸릴 텐데.
그 전에 벡스한테 모든 게 넘어갈 거고.
그럼 어떡하지?
우리가 도착하기 전까지 벡스를 상대해줄 사람이 있을 거야.
<laughs> 아주 기쁘군. 드디어 이곳에 다시 오다니.
이거 놔!
몇 번을 말해? 안 돼!
빨리빨리 움직여.
박사 손을 인식시켜.
손 이리 내.
안 돼! 안 돼!
로라 박사 확인. 승인 완료.
좋아, 서둘러.
드디어 여기까지 왔군, 벡스.
오. 아, 내가 기억하던 모습 그대로군. 아직 있을 줄 알았어. 지구의 마지막 퀀텀 코어. 처음 발견했을 땐 이게 뭔지도 몰랐었지. 이제 이것만 있으면 완성이야.
이리 와, 코어를 집어넣자고.
알겠어요, 대장.
음?
하나, 둘, 셋.
어, 어.
옛 추억이 떠오르는군. 안 그래, 로라?
제발 멈춰, 벡스! 대체 무슨 일을 벌이는 거야?
너무 화내지 마, 로라. 운이 좋은 줄 알라고. 이제 곧 역사상 가장 놀랍고 위대한 실험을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할 테니 말이야. 시작해.
퀀텀 제어 장치 작동 준비.
<laughs> 드디어 하이퍼 퀀텀 터널을 열어서 세상을 내가 원하는 대로 재구성할 수 있게 됐어. 이제 다중우주는 모두 내 거야.
다이노스터, 어, 어디 있는 거야?
네 뜻대로 되진 않을걸?
뭐야?
작동을 멈춰야 해.
퀀텀 제어 장치 작동 중지.
그리나 또 내 계획을 망치게 두진 않겠다. 으아!
좋아, 한번 해보시지. 아!
나사를 조여주면 이제 끝났어.
정말? 좋아, 그럼 출발!
아직이야. 엔진부터 확인하고. 제발, 제발, 제발.
와! 됐다!
엔진 정상 작동 확인.
야, 좋았어! 내가 도와줬다.
서둘러, 어서 가자. 메타트론 X 합체 작전 실시. 메타트론 X 시작.
메타트론 X 오단 합체 시작!
메타트론 X 오단 합체 포스.
트리나, 그 코어는 내 거야. 메카 캐논 발사!
안 돼, 코어를.
여전히 한심하구나, 트리나.
트리나, 안 돼!
좋아, 이제 다시 시작하자고.
퀀텀 제어 장치 재가동.
벡스, 안 돼! 제발 멈춰!
이제 곧 지구는 다이노스와 하나가 된다. <laughs> 저 빛은 설마?
이제 다 끝났어, 벡스!
안 돼!
다이노스터!
정말 성가신 녀석들이군. 하지만 늦었어. 이미 제어 장치를 작동시켰거든.
퀀텀 제어 장치 작동 시작.
안 돼! 터널이 열리려고 해!
다 끝났어. 이제 막을 수 없어. 방법이 있을 거야. 여기서 포기할 순 없어.
메카 캐논 발사! 야! 말했잖아. 이미 늦었다고.
하이퍼 퀀텀 터널 개방.
퀀텀 에너지 수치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
삼, 이, 일, 제로.
어?
어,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좋았어, 어서 오렴, 내 메카다이노 군사들이여. <laughs>
어, 저게 뭐죠? 안 돼, 이럴 수는 없어. 아!
대체 저건 뭐지? 어?
하이퍼 터널이 열리고 말았어.
우리가 진 거야. 다 끝났어.
아니, 방법이 있을 거야. 어떻게든 찾아야 해.
맞아! 절대 포기해선 안 돼!
잠깐만, 저 위를 봐. 저게 뭐지?
안녕, 다이노스터.